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어, 총수마적이랑 도둑고양이가 레벨 백팔십을 찍었고요. 이제 얘네가 수색병 재료잖아요. 얘네들 전직을 하러 갑니다. 수색병 재료가 이제 벵골, 쌍칼도적, 몽구스 이렇게인데 도둑고양이가 몽구스가 되죠. 그러니까 룸비니, 쌍칼도적이 델리. 룸비니랑 델리 갑니다. 응? 델리 여기 있고 룸비니 여기 있고. 룸비니는 가기 쉬운데 델리가 문제네. 일단 룸비니로 갈게요. 전에는 이 전직 전 재료들 리뷰를 하고 그랬는데 별 의미가 없어서 안 <laughs> 하려고 해요. 일단 얘 벵골 여우는 한 제가 삼 년 전에 힐러로 쓰려고 만들어놨던 애라서 이전에 이제 족제비, 족제비에서 진화하는데 족제비도 별거 없고 총수마적도 별거 없어요. 예, 총을 착용하는데 총 중에서 뭐 쓸만한 무기가 없죠? 얘는 저기 이거 뭐라 하지? 조도? 아무튼 이걸 착용하는데 이것도 별로 쓸만한 게 없고요. 아무튼 너무 능력이 없는 것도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삼백 퍼센트 경밴이라 빨리빨리 전직하고 사냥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특별한 리뷰 없이 바로 전직할 거예요. 도둑고양이의 봉돌 일곱 개 바로 전직해주고요. 아까 어디였지? 델리였나? 델리 어떻게 가냐? 델리가 여긴데 타지마할 정원에서, 데바사원에서 갈까? 아, 참 애매하네요. 타지마할 정원으로 가야겠다. 여기서 델리로 올라갑시다. 몽구스는 근데 스킬도 없네? 얘도 잉여구나. 얘는 어? 얘 원래 스킬이 있지 않나?
活动一下筋骨吧。
얘 쌍검나무 있지 않나? 아닌가? 그 무기 스킬인가? 전직하고 한번 봅시다. 얘야 뭐 유명한 힐러고요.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수색병 재료도 이제 완성이네요. 얘네들 제가 블로그에다 정리해놨듯이 얘네들 레벨 백팔십 찍으면은, 아, 이쪽 길이네. 백팔십 찍으면은 바로 합체할 거고 바로 이어서 티아메트로 갈 거예요. 여기서 총수마적은 봉돌 여덟 개 바로 쌍칼도적으로 전직을 해주고, 한번 볼까요? 얘 왜 스킬이 없지?
천선했습니다.
생긴 거에 비해 <laughs> 목소리가 영. 얘는 일단 힐러죠, 이렇게.
지.
중녀랑 비슷해요. 중녀 하위 호환. 스킬 있네. 동무술. 아, 아 이거 구데기 스킬. 쌍칼도적. 뭐야, 얘도 스킬 있네. 쌍검나무 있네. 뭐야. 이거 써놓고서 주변에 딜 들어가는 그 스킬이죠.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아무튼 빨리 레벨업을 하러 가기 전에 라시아를 각성을 하려고 해요.
活动一下筋骨吧。
얘가 레벨이 이백사십팔이잖아요. 좀 애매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각성하려고요. 어차피 백종, 풀백종도 아니고 그냥 지금 전직해가지고 초급 몬스터 꾸러미나 받는 게 이득인 것 같아가지고 전직하려고 합니다. 각성하기 전에 까먹지 말고 경험치 까고요. 이백칠십억이니까 고급 두 번, 일반 세 번인가? 할 수 있겠네요.
슬슬 움직여볼까?
손목, 허리띠, 음, 어, 여기 있다. 태신, 태장,
이번에도 이겨야지.
태장. 오케이. 그대로 다 조져놓고,
너를 지켜주겠노라.
어? 여기 아닌가? 아, 맞죠?
活动一下筋骨吧。
음, 여기 공동묘지 관리인한테 와서 각성을 합니다. 영혼석 이십 개랑 각성석 한 개 가져왔죠?
活动一下筋骨吧。
이십 개랑 한 개. 얘를 각성을 해줍니다. 이제 각성을, 뭐야, 다시 묻는 게 없네? 바로 해주는구나.
想打我没那么容易。
너를 지켜주겠노라.
음성은 똑같네요. 스탯은 뭐 풀보텟이 아니니까, 풀보텟도 아니고 좀 애매하죠? 백종도 아니고. 음, 그러면은 또 한동안 얘 leveling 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아, 외모가 아무래도 너프된 거죠, 이거 각성하고. 이전 애가 더 이뻤던 것 같은데.
活动一下筋骨吧。
아무튼 저는 이제
想打我没那么容易。
평화롭습니다.
사냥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저는 추석에도 <laughs> 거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를 알면 헤아릴 수 있지.
그러면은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